걸그룹 카리스마 유진입니다. 와, 어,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서울에 계신 팬분들을 뵙기 위해서 이렇게 서울에 왔는데요. 또 저희를 보기 위해서 서울까지 와주신 분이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내가 최고 멀리서 왔다. 어, 어디시죠? 부산. 오, 부산. 해운대. 어, 오셨어요. 오, 두 번째. 감사합니다. 네, 그럼 유빈 언니로 넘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트비트 유빈입니다. 어, 어, 이제 여기 저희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생각보다 춥진 않지만 그래도 구경하시기엔 너무 추울 것 같아서 핫팩이라도 챙기셨으면 좋겠고 엉덩이 따뜻하게 네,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 아트비트 막내 하은입니다. 저희가 첫 앨범을 냈는데요. 혹시 앨범 구매하신 분 있으신가요? 와! 그럼 혹시 앨범 들고 오신 분? 어떻게? 누구 누구? 제가 사인을 해드리겠습니다. 한 장, 한 분, 한 분. 누구, 누구, 가위바위보 하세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사인을 다 해주기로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어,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흥부자 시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해주신다니. 아, 그 우리 노래 매직 아시나요? 네. 저희의 응원법이 있는 것도 알고 계시나요? 네. It's a magic. Three, two, one. It's a magic. 숨겨왔던 나. 어, 너무 잘한다. 이렇게만 해주신다면 영광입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가은이 언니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트비트 가은입니다. 어, 사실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많이 와주셔서 조금 많이 떨리네요. 저희 멤버들이랑 에이비 프로젝트 멤버분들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늘 버스킹 하러 왔으니까 열심히 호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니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앨범 준비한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만나게 된 자리가 저는 너무 뜻깊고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저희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어, 오늘 재밌게 보고 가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옷 꼭 따뜻하게 입으시고 어, 저희 다음 곡 이제 소개를 할 차례거든요. 저희 다음 곡이 뭐죠? 바로 <laughs> 블랙핑크 분들의 핑크 베놈입니다. 어, 오시죠? <laughs> 아, 오시죠?